처남. 구독자 해봐. 3,000명 해봐. 감사합니다 해봐. 말할 수 있겠어? 방금 연습한 거 말해봐요. 음? 감사합니다. 외삼촌 찍고 있어. 손 한번, 구독자들한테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머리 위로 손 올릴 수 있겠어요? 그거는 힘들어요?
안녕하십니까, 광수 채널의 PD입니다. 오늘은 제가 처남을 대신해서 저희 채널의 수익과 그리고 구독자가 많아지면서 생긴 변화, 그리고 앞으로의 컨텐츠 방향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저희 채널을 보시면 아직 커뮤니티 탭이 생기지 않으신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저희가 이제 구독자 3,000명으로 구독자 1,000명은 넘었는데 아직 커뮤니티 탭이 생성되지는 않았습니다. 구독자 1,000명은 지난주 금요일에 이제 넘었었는데요. 구독자 1,000명이 넘었다는 그 바나나 메일도 오늘 아침 7시쯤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번 주 중으로 이제 여기 커뮤니티 탭이 생기게 되면 앞으로는 이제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사항이 있으면 커뮤니티 탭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수익을 이제 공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구독자가 1,000명이 넘으면 수익이 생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실제로는 이제 유튜브 안에서 구독자 1,000명이 넘고 시청 시간이 4,000시간이 되어야 이제 그때부터 수익 창출 요건이 됩니다. 현재 저희 채널은 구독자 3,280명으로 구독자 1,000명은 넘은 상태인데요. 그래서 원래 이 속도 게이지가 두 개인데 지금 구독자 속도 게이지는 만족을 한 상태라서 없어졌고 지금은 이제 시청 시간에 대한 속도 게이지만 남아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4,000시간에 이제 10분의 1도 아직 안 되죠. 342시간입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은 아직까지 많이 성장을 해야 하는 채널이고요. 또 많은 구독자분들을 통해서 시청 시간을 많이 확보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혹시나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구독자님이 계시다면, 시청해 주시는 분이 계시다면 저희 채널에 많지 않지만 영상들을 조금 더 시청해 주셨으면 어떨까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저희 채널은 아직 수익이 0원이고요. 죄송합니다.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저희가 이제 관심을 좀 끌려고 어그로를 구독자가 많아지면서 생긴 변화가 있습니다. 원래 수익 창출이 되면 여기 옆에 수익 창출 버튼이 생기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창출 버튼은 없고요. 시청자가 늘게 되면서 여기 이렇게 내 시청자가 유튜브를 이용하는 시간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주로 이제 저녁 퇴근하신 이후에 7시나 8시쯤 이제 많이 보시는 것 같은데요. 연한 색은 다수가 이용하시는 시간이고 진한 색은 상당수가 이용하시는 시간이다. 이렇게 구별해서 이제 볼 수가 있어서 앞으로 업로드는 될 수 있으면 저녁 이제 6시나 7시쯤 맞춰서 업로드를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저희 구독자께서 어떻게 알람을 설정하고 계신지도 볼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 저희 채널에 원래 남성분 위주였었는데 이렇게 여성분의 비율이, 여성 구독자가 생겼고 또 이렇게 10대, 20대의 구독자가 많이 생겼습니다. 확실히 그 더블비님들의 효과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원래는 여기 3, 40대, 50대 여기 두 칸 정도만 이제 구독자가 있으셨는데 이제 전반적으로 상당히 넓게 분포된 구독자를 저희도 이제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구독해 주신 분들께 감사 말씀드리고요. 저희 채널을 보시면 이제 조회수가 금요일 더블비 효과로 인해서 확실히 올랐다가 그 다음에 이제 점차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에 따라서 시청 시간도 마찬가지로 같은 그래프를 그리고 있고 구독자도 같은 그래프를 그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이제 많은 성장이 필요한 부분을 알 수가 있고요. 저희가 노출도 마찬가지로 더블비 효과를 그대로 받고요. 노출 클릭률이 이제 10%를 유지하는 거는 상당히 높은 비율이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제 계속 이 비율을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참여도 보시면 시청 시간도 마찬가지로 이제 더블비 효과 때문에 올랐다가 이제 많이 떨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앞으로 추가적으로 영상들을 많이 업로드하면서 이 부분을 점차 개선해 나가려고 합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채널이 앞으로 나가고자 하는 방향은 우선 1만 혹은 그 이상까지 더 많은 사람들이 저희 광수가 얼마나 아픈지 어떤 생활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있게끔 관련 컨텐츠를 지속적으로 만들려고 하고요. 또 이제 구독해 주신 분들이 이제 좀 같은 내용을 보시는 거에 대해서 조금 이제 다른 걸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서 좀 새로운 컨텐츠도 계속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제가 그 더블비님들처럼 유명하신 분들을 초대해서 같이 컨텐츠를 진행하는 형태의 이제 협업 컨텐츠를 많이 진행하려고 이제 여러분들께 연락을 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연락이 닿아서 저희 채널을 방문해 주시기로 이제 협의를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이제 그분들이 오시면 이제 그분들과 같이 컨텐츠를 만들면 또 새로운 방향으로 나갈 수 있지 않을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구독자 여러분들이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다양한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계속해서 구독자를 많이 확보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광수 채널의 PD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